예.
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안녕하세요, 소디엑입니다. 저희가 부산에서는 첫 무대거든요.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즐겁게 잘한 것 같습니다. 저희 멤버 중에 부산 멤버가 있어요.
아, 맞아.
네.
경수!
안녕하세요. 저 고향은 부산인데요. 이렇게 부산에서 공연하게 되어서 너무 감회가 새롭고 좀 감동적인 약간 느낌도 있는, 부모님도 와 계신데 긴장이 좀 많이 되네요.
네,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, 바로바로 저희 10월 30일에 새롭게 공개되는 첫 번째 싱글 앨범의 타이틀곡인 Only Fun이라는 곡을 여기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에서 선공개하게 되었는데요. 뮤지컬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아서 눈과 귀를 재밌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같이 즐겨주실 거죠?
네! 그러면 저희 오늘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소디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's go! 가자, 가자!
화이팅!